만드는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그래서 이거 너무 많이 보시지 말라고. 근데 또 이거는 또 우리 대표님한테 혼나요. 왜냐면 이거 많이 봐야 우리 카페 블로그 홍보도 하는데, 예, 그래서 적당히 하루에 2시간 이상은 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부터 치매를 풀어볼 건데요. 예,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사람이 누굴까요?
오소미.
네, 저는 네이버에 오소미 치면요, 웬 그 말티즈 강아지 한 마리하고 번갈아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동영상이 떠요. 혹시 제가 강의하는 게 궁금하시면, 왜 얘가 여기까지 넘어가냐? 예, 제가 만약에 강의하는 게 궁금하시면 네이버에서 제 이름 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치매로 가는 가장 그 지름길이 뭘까요? 우울증이라는 얘기 아시죠?
네.
그럼 건망증과 치매의 구분은 혹시 하실 줄 아세요? 손 들어보세요. 건망증과 치매를 구분한다. 네, 선생님.
건망증은 자기가 한 걸 깜빡하는 거고요.
네.
치매는 그걸 모르는 거예요.
예, 맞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선생님들. 이때 이왕이면은 와 하면서 박수 치세요. 시작. 와! 감정 표현이 자꾸 둔화되고 노화될수록 늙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감탄을 잘하시라고 조정 원장님께서 말씀하셨죠? 네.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까먹었어요. 이건 건망증이에요. 치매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그 우울증의 가장 그 우울증이 왜 오는 거죠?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 오는 거죠? 우리 선생님들 지금부터 치매 예방 강의가 너무 따고 나면 재미없어요. 벌써부터 또 넘어간 3명 벌써 넘어가려고 그래요. 아까 조영미 선생님이 1시간 동안 후닥거리 했더니 이제 힘이 들어갖고 전부 넘어가요. 자, 그러면 이 시간쯤에 제가 이걸 해드릴 거예요. 이게 바로 스팟이거든요. 자존감을 많이 높이고 나를 인정하는 순간 우울증이 안 오고 치매로 안 갑니다. 자, 그러면 딱 보니까 아시겠죠? 나는 하고 손바닥 표시해서 박수 한번 치실 거예요. 준비하면은 야 하세요. 준비!
야!
네, 자, 더 크게 하셔야 돼요. 준비!
야!
자, 나는 내가 자 하실 거예요. 네. 시작!
나는 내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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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선생님들 20대 버전으로 해주세요. 지금 전부 70대 버전. 네, 조금만 더 빨리 갑니다. 자, 준비!
야!
시작!
나는 내가 맘에 들어. 나는 내가 맘에 들어. 나는 내가 맘에 들어. 나는 내가 맘에 들어.
더 안 해요? 자, 따라해주세요. 인생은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도 있다.
오르막도 있다.
내려왔으면 올라가야겠죠? 한번 해봅니다. 준비! 야! 다시 준비!
야!
시작!
나는 내가
그만, 그만, 그만. 여기 왜 이렇게 안 맞아, 뭐가, 그죠? <laughs> 속도를 좀 맞춰주세요. 뒤에 좀 열렬하신 분이 계셔서. 네, 다시 한번 갑니다. 시작!
나는
내가 맘에
들어. 나는 내가 맘에 들어. 나는 내가 맘에 들어.
나는 내가 맘에 들어. 나는 내가 맘에 들어. 나는 내가 맘에 들어. 나는 내가 맘에 들어.
네, 마음에 드세요?